왜 이렇게 나는 인기가 많은 걸까? 여보세요?
아이고 저런.
<laughs> 잠깐만.
어쩌면 좋아.
응?
어쩌면 좋단 말인가.
<laughs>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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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왜?
아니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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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 만들어.
아, 예. 예, 협동시작.
빨리 빨리 방 만들란 말이야.
게임 생성.
아 너무 설렌다.
<laughs> 그게 거짓이라는 걸 알고 있어가지고 너무 웃긴 거 알아? <laughs> 잠깐만. 위스콘신.
위스콘신?
위스콘신 초 안에 13지역으로, 12지역으로, 11지역으로, 10지역으로. 이거 언제 바꿔주냐?
<laughs> 안 고쳤네. 진짜 얘네들 개발자들도 대단한 것 같아. 내가 보기에는 개발 인력이 별로 없는 것 같아.
뚝심이 있어. <laughs>
거의 인디게임 수준이야.
아니, 그, 뭐지? <clears throat> 내가 다른, 뭐야? 뭐야, 이제 뒤에 짐칸까지 바뀌네? 뭐야, 이거? 아니, 뭐야, 이 끔찍한 건. 아니, 이게 뭐야? <laughs>
네, 들어가는 중.
아니, 이게 무슨 끔찍한 운전이야.
위스콘신 검은 오소리 호수. 아 미국이구나 여기. <clears throat> 잠깐만 뭐야? 뭐야 이건?
아니, 너무, 너무 끔찍한데? 내 차 봐봐. <laughs> 그러니까, 뒤에까지 핑크핑크해져, 이제.
뭐야 핑크색 뭐야?
어떡하면 좋아.
<laughs>
<laughs> 자, 나는,
다행히 맵이 두 개밖에 없네.
그러니까. 빨리 끝날 수도 있어. 아, 근데 개끔찍하네. 나 왼쪽으로 갈게.
아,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다. 오랜만이 아닌데.
오랜만 아니야? 이 정도면? 거의 매일같이 했던 우리한테 따지고 보면? 근데 차량 움직임들이 뭔가 좀 더 무거워진 것 같다?
난 잘 모르겠다.
아니, 지금 좀 하다 보니까 아닌 것 같아. 아, 그리고 이 차는 아닌 것 같아. 너무 징그러워서 들고 왔는데 아닌 것 같아.
난
트럭 상점에서 새로운 트럭 있나 볼까?
새로운 트럭 두 개 나왔을걸?
아, 그래? 그렇네. 인터내셔널 페이스타 또 뭐 새로 나왔네. <clears throat> 뭔가 뭐 크게 바뀐 건 없어 보인다? 그냥 진짜 맵만 추가된 느낌인데? 가자. 아, 움직임 느린 거 보소. 험머 원래 이렇게 느렸나?
엄마가 좀 느려.
아하. 대신에 잘 가든가?
기어가 별로 없어가지고.
기어가 별로 없다. 그럴 수 있지. 아니, 나 여기 못 가는 거 실화인가?
<clears throat> 뭔 차로 가야 돼? 아, 무슨 차가 좋았는지 결정이 안 되네. 차가 뭐가 없는 것 같다, 나.
다 러시아 트럭 아니야?
다 쳤다가 놓고 왔나봐, 내 러시아에다가. 뭐 어쩔 수 없지.
험머는 타이어가 구린 게 단점이야.
타이어가 구려.
돌을 못 가.
돌. 통나무 캐리어 생겼네.
와, 진짜 못 간다. 미치겠네.
<laughs> 나 그래서 지금 다시 차 바꿨어.
올라가지?
너무 답답해가지고. 트럭으로도 여행 다니는 게 훨씬 낫겠어. 이게 그 스카우트가 스카우트 역할을 못해.
아니, 시작부터 이러면 곤란한데.
왜 그래? 우리 그만 낄 수 있잖아.
아, 아니 왜 돌을 못 가지? 미치겠네. 꺼져 너. <clears throat> 앙크로 간다.
<laughs> 역시 약속된 승리에. 와따. 근데 여기 길이 개 구린 거였네. 얘도 잘 못 가네. 아, 제발 가줘. 제발 가줘.
아, 미친.
왜?
<clears throat> 잘 넘어지네.
<laughs> 몸 크잖아.
<clears throat> 타이어를 오프로, 타이어를 머드를 끼고 있었어.
안 크잖아. <laughs> 있다, 윈치 있다. 와. 꼼짝없이 당하는 줄 알았는데. 와, 야, 여기 너무 심각한데? 아니, 이러면 안 되는데, 벌써 여기서. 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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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, 됐다, 됐다.
오늘은 왜 이렇게 빨리 퇴근했어?
응?
아, 미친 녀석아.
<laughs> 나 왜 이렇게 빨리 퇴근했어, 미친 녀석아. <laughs> 오늘은 그냥 당직이었거든. 이 근무가 아니라.
아하.
그래서 미친 녀석이 됐지. <laughs> 웃겨 죽겠네. 아, 바퀴 큰 놈 들고 올걸, 그냥 이럴 거면.
아니, 앙크 너무 잘 넘어져.
맞아. 너무 쓸데없이 잘 넘어져.
물론 내가 빨리 달리는 것도 있긴 하지만
속도에 비해서 잘 넘어지지. 아, 근데 여기도 뭔 일이래. 다 이렇게 물 넘쳐 흘러가지고.
위스콘신이면은 완전 시골 아닌가?
그렇지?
오, 야,
친절하게 주유소가 있다, 여기.
다행이네, 그래도 주유소 있고. 와, 야, 여기 진흙이 너무 많아. 머드 타이어 효과가 있나?
<clears throat> 내 쪽은 아스팔트인데.
그래? <laughs> 그래서 그렇게 잘 넘어졌구나.
신나게 달리다가.
<laughs> 어찌어찌 계속 가지고는 있는데 이게 내가 가는 건지 가지고 있는 건지.
아이씨.
<laughs> 또 넘어졌어?
아, 미치겠네. 아예 안 써.
<laughs> 시작부터 너무 행복해하는 거 아니냐고.
아니, 좀 적당히 넘어져야지.
<laughs>
심하잖아, 이건.
그 뭐지, 코너 돌다가 급브레이크 밟으면은 한 바퀴 굴러. <laughs> 이렇게 꾸준히 가다 보면 언젠가 도착할 것 같기는 한데 개답답하네. 와, 설마 초기 미션 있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 설마.
아, 통나무 캐리어 뭐냐?
그러니까 지금 통나무 캐리어 억지 말해서 지금 미리 들고 가고 있어.
아니, 체인을 왜 달고 나왔어? 아, 진짜 미치겠네.
야, 체인이 좋을 수도 있어.
괜찮아. 뭐, 아스팔트에 체인 딱이지 뭐.
딱이지. 탱크들이 그래서 체인 달고 다니는 거잖아.
그렇지.
그렇지, 그렇지. 제발 멈추지 마라. 아, 나 바로 멈추네. 아, 답답해 죽겠네. 어, 여기도 주유소 있는 것 같다? 대박 사건.
아니, 지금 똑같은 길 세 번 가고 있어. 미치겠네.
<laughs> 정말 오래 하고 싶구나.
그것도 막 어려운 길도 아니고 아스팔트 길인데.
<laughs> 너의 마음 잘 알았어. <laughs> 말을 하지 그랬어. 와, 넘어왔다. 왼쪽으로 가야 되나 보네? 자, 여기선 너가 활약할 때다. 할 수 있지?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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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여기로 가도 되나? 근데 뭔가 좀 사운드 이런 게 좀 달라진 것 같다. 아닌가? 원래 이랬나, 사운드가?
사운드?
응. 엔진 사운드 이런 게 좀 달라졌어. 단단한 노면 아니니까 괜찮을 거야. 일로 가는 거 맞는 것 같은데? 아니, 길이 다 머드야.
그래서 모드 키고 왔더니 또 돌이네. 어떡하냐? 아, 근데 이거 모드 타이 아니었나? 큰일 났네. 제발 올라가 주세요. 가라! 가라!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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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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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제발, 제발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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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올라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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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 여기까지만. 제발 여기까지만, 여기까지만, 여기까지만. <laughs> 어우, 잘 왔네, 잘 왔네. 아, 근데 뭐야? 아, 여기 있네. 이렇게 갈 수 있으려나? 몰라, 일단 시도.
아, 이거 못 올라갈 것 같은데?
타이어 때문에?
아니, 미친.
아, 여기도 길이 있네. 야, 여기서도 나무 같은 거 철거해가지고 하나? 여기서도 <laughs> 철거하고 해야 되네? <laughs>
아니, 타이어, 아, 씨, 너무, 이거 물리 엔진이 좀 바뀌었나? 왜 이러지?
왜?
이렇게까지 못 올라가진 않았는데? 아무리 머드 타이어라도.
돌길에서?
어,
그러니까 좀 뭔가 불안하게 바뀌었어, 움직임이.
이렇게 못 올라가진 않았던 것 같은데.
허머 들고 가고 있어?
아니, 타이가 가지고 가고 있는데, 이렇게까지 못 올라간다고?
응, 제발 여기 올라가게 해줘. 그립이 안 잡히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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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휴, 넘어질 뻔했네.
<laughs> 아니, 미친.
<laughs> 여긴 갈만하겠는데? 타이가가 너무 사기여가지고 막 디버프 먹은 거 아니야?
아, 미치겠네.
오이, 오이, 어떻게 된 거냐고.
뭘 가지고 가야 되지?
그렇지, 올라왔다, 올라왔다, 올라왔다. 와, 신짱 승리. 와, 해냈다. 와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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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우, 드디어. 와, 얼마나 개 같은지 볼까?
아니, 퀘스트가 왜 이렇게 많아?
<laughs> 뭐야 이거?
<laughs> 아니, 뭔데? <laughs> 끝이 없어, 퀘스트 발견됨이.
<laughs> 와, 이거 뭐냐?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냐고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저거 풀고 있어봐. 공장다리 좀 봐야겠다. 야. 공장다리 보러 가야겠다.
똑같은 길 네 번째 가는 중.
<laughs> 축하해. 축하할 일 맞지?
이번엔 성공한다.
오케이, 오케이. 아, 물가가 왜 이렇게 낮냐?
아니, 언제까지 발견할 거야?
그러니까. 뭐야, 이거 설마 아까부터 계속 발견하고 있는 거야?
어, 좀 심하네.
<laughs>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아니, 진짜 계속 나오네?
뭐야 여기 길. 끝났다. 드디어 끝났네? 오, 야, 씨. 올라가라. 그치, 그치. 여기까지만, 여기까지만, 여기까지만. 오케이. 아니, 비 왜 이렇게 많이 와? 비 너무 오는데? 오, 야. 산사태 일어났었나? 아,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구나. 길이 끔찍해, 여기. 됐다. 됐다. 아, 몰라. 그냥 가. <clears throat> 아스팔트가 있으면 뭐해. 거의 다 망가져가지고. 왼쪽에 좀 갔다 갈까? 미션 같은 게 있겠지? 아무것도 없었다. 왜 있는 거야? 자, 왼쪽으로 다시 돌고, 분명히 저 길 뚫는 미션이 있는 것 같으니까 길부터 빨리 뚫어야 될 것 같아. 그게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아. 여기 진흙밭 지나고 오른쪽 돌면 바로던가? 여기 어딘데? 제발 안 어려워라. 아니 뭐 가는 길마다 바위가 넘어져 있어. 저기겠다. 제발 별거 아니었으면 좋겠다. 수락. 복구하는 걸 도와주시겠습니까? 그래, 복구하는 걸 도와주겠는데 뭐가 필요한 거야? 금속 형광 6개? <laughs> 아, 너 씨.
뭐?
<laughs> 놀래지.
아, 나 여기 못 올라가겠어.
어디?
빡세, 여기, 여기 뭐야, 여기 뭐야, 그, 뭐야, 그거.
어, 오케이. 기다려봐. 그게,
감시탑 못 올라가겠어.
기다려봐. 간다.
아니, 길이 너무 내가 이상한가?
설마.
아니, 타이가가 못 올라가.
타이가 디버프 먹은 거 아니야?
지금 원래 지금 다른 데로 돌아왔는데 일부러 원래 가던 곳이 안 돼가지고 아예 안 가지는.
거기도 안 돼? 빠르게 가는 중입니다요.